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도체 업계를 뒤흔들 중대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의 HBM3E 메모리를 공식 채택했다는 소식인데요. 이게 왜 중요한지, 그 이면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차세대 AI 가속기 GB300에 삼성전자의 HBM3E 12단 메모리를 탑재하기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 소식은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직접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에게 서한을 보내면서 공식화됐는데요. 서신에는 삼성의 HBM3E가 모든 품질 검증을 통과했고 공식 공급을 승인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이로써 1년 7개월 만에 엔비디아의 주요 공급망에 본격적으로 진입하게 됐습니다. AI 메모리 시장을 둘러싼 구도가 다시 한번 요동치고 있는 거죠. 사실 이번 결정은 단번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2024년 3월 GTC 2024에서 젠슨 황 CEO는 삼성 HBM3E 12단 시제품에 Jensen Approved라고 직접 서명하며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 장면은 업계에 큰 화제가 됐죠. 하지만 그 이후 품질 이슈와 열 안정성 문제로 납품은 계속 지연됐습니다. 삼성은 2025년 초까지 설계와 공정 조건을 전면 재검토하며 사실상 rebuild 수준의 개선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2025년 이재용 회장이 대법원 무죄 확정 이후 미국을 방문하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젠슨 황 CEO와 직접 만나 수차례 비즈니스 미팅을 가졌고 이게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결국 이재용 회장의 직접적인 세일즈와 삼성 반도체 연구진의 집요한 노력이 결실을 맺으면서 젠슨 황의 공식 서명과 납품 확정으로 이어진 겁니다. 삼성의 HBM3E는 12단 적층 구조로 데이터 전송 속도와 발열 제어 기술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목표로 개발된 제품입니다. 이번 엔비디아 GB300 탑재는 단순한 납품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바로 기술 신뢰 회복이라는 점에서 말이죠. GB300은 엔비디아의 최신 AI 가속기로 기존 H100, B200을 잇는 핵심 GPU 제품군입니다. AI 학습용 서버에 투입되며 HBM 메모리의 성능이 전체 연산 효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삼성이 엔비디아의 까다로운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것은 HBM 분야의 기술 격차를 사실상 해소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현실적인 얘기도 해야겠죠. 업계에서는 이번 GB300 탑재 물량이 매우 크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시장이 HBM4로 넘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계약의 진짜 의미는 삼성이 돌아왔다는 신호입니다. 품질 신뢰를 회복하고 엔비디아 공급망에 복귀했다는 점이 향후 HBM4 그리고 AI 가속기 경쟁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삼성은 이미 HBM4 qualification test를 진행 중이며 업계에서는 테스트 통과 소식이 예상보다 빨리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젠슨 황 CEO가 보낸 서신에는 삼성이 엔비디아의 GPU 약 5만 장을 구매할 의사도 명시됐다고 합니다. 삼성은 포항 지역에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 중이며 이 GPU들이 내부 AI 인프라에 활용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양사는 서로의 고객이자 파트너로서 AI 생태계의 협력 구도를 강화하고 있는 거죠. 이번 협력은 단순한 납품 관계를 넘어 AI 반도체 패권 경쟁에서 삼성과 엔비디아가 공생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HBM3E 탑재 확정은 삼성에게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HBM 기술 경쟁에서의 복귀입니다. SK하이닉스가 시장을 선도하던 구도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공급 다변화가 이루어지면서 경쟁 구도가 재편되고 있죠. 둘째, 엔비디아와의 직접적 신뢰 회복입니다. 삼성이 다시 주요 공급선으로 복귀함으로써 글로벌 AI 반도체 생태계의 균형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셋째, AI 인프라와의 동반 확장입니다. 삼성은 자체 AI 서버 구축, 메모리 컴퓨팅 통합 연구를 추진하며 AI 산업의 핵심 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결정은 삼성이 기술로 돌아왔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젠슨 황 CEO가 직접 서명한 서신, 그리고 이재용 회장의 글로벌 세일즈가 맞물리며 삼성전자는 다시 AI 메모리 시장의 중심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시선은 HBM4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경쟁에서도 삼성이 리더십을 이어갈 수 있을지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